제이십삼 회 하이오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수상자는요, 샤이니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샤이니 여러분 축하합니다. 하이유 특별상, 인기상에 이어 본상까지 무려 삼관왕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네, 샤이니 여러분들은 이천팔 년 신인상을 수상하시고 두 년 연속 본상을 수상하는 무서운 저력을 보여주셨죠.
네, 언제나 최선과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샤이니. 그래서 에브리바디는 미국 빌보드에서 이천십삼 년 최고의 퍼포먼스라고 극찬을 받았기도 했는데요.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 전까지 저희가 <laughs> 상을 받으면서 제 기분에 너무 취해서 어, 정말 고마우신 분들을 아무도 얘기를 못했는데요. 어, 일단 샤이니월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승훈 선생님, 김현우 사장님, 김태훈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엄세영 사장님, 아, 그리고 저희 매니저 형들이 굉장히 저희를 위해 고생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진이 형, 준현이 형, 민호 형, 태호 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 헤어 스태프 여러분들, 메이크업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해주고 계십니다. 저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는데요. 그 중에 여러분도 함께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 저희 이번에 어, 이천십삼 년 활동하면서 어, 많은 일이 있었는데 어, 많은 일 중에 또 저희와 계속 옆에 있어서 함께해준 어, 저희 댄서 경석이 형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 해드리고 싶고요. 어, 같이 함께 무대하는 경석이 형, 진수 형, 어, 효종이 형, 그 외 댄서 형들 너무나도 고맙고 어, 앞으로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리게 열심히 할 테니까 감사합니다. 어, 이 상은 어, 항상 더 열심히 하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하는 샤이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샤이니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마지막 본상 수상팀 발표해 주시죠. 박진희 씨.
네, 이번에는 공형진 선배님께서 발표해 주시죠.
그럴까요?
네. 빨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샤이니 분들.